이십 대 청춘 시절에 만나 함께 공부하고 같은 일을 하며 지금까지 한결같이 지내온 친구와 이 봄이 가기 전에 꼭 해보자 하며 깜짝 여행을 하게 되었다. 우리는 무엇이 그리 바빠 지금까지 한 번도 못 해보았을까? 긴 아쉬움과 그 미덥지 않은 시간을 멈추어 보려 떠나보았다. 세상은 문 밖에 있다고 자주 말하는 친구와 우리만의 세상을 보기 위해 나선 길은 오랜 시간을 함께 해온 편안함과 그 자체의 자유로움이었다. 긴 코로나로 몸도 마음도 지쳐 종종 우울해진 마음이 그새 회복되어 발걸음이 가벼워졌다. 솔밭길을 걷고 또 걸으며 어린 시절로 돌아가는 평온함을 담아내니 마음도 살포시 날아가는 듯하다. 변함없이 그 자리에서 멈추지 않고 일상을 반복하는 바다의 거친 숨소리를 가까이에서 들으며 내 일상의 잔잔한 미혹들을 그 안에 풀어놓는다. 넓은 바다의 품에 안기어 그가 내미는 손을 잡고 함께 가는 기쁨의 시간. 가끔은 방랑자가 되어 내 곁에 모든 일을 훌훌 걷어내보기도 하고 내 안에 나로 굳건히 자리매김하는 단단함을 다져보는 길은 젊은 날엔 몰랐던 그 마음이 이해가 되고 나에게 또 다른 위로가 되어준다. 밤늦도록 지나온 시간들 속에 묵혀두었던 감정들을 꺼내어 들여다보며 그때 우리는 무조건 앞만 보고 살아왔었지. 그러게 말이야. 그래도 지금까지 잘 살아왔고 또 앞으로 잘 살아갈 거야. 우리 긴 노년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걸까? 우선 이렇게 해보자 하며 둘만의 미션을 정해보았다. 친구야, 오래도록 우리 같은 곳을 바라보며 밝게 웃으며 그 마음을 나누어 보자. 때 아닌 봄날에 내린 눈 속에서도 자기만의 생명력을 지켜내는 강인함으로 우리만의 꽃을 피워보자. 긴 겨울 적적하게 움츠러들었던 숲속에선 가지런히 자기의 자리를 찾아 새 생명을 만들어내고 또 꽃 피우는 그곳엔 푸르름이 날로 날로 가득하다.
요즘 그 꽃노래를 들으며 여린 잎에 입 맞추고 마냥 바라보게 되는 눈물겹도록 아름다운 오월의 나날들이다.